자, 이렇게 오늘은 제로 떡볶이도 준비해봤는데요.
요즘 제로 키워드 정말 핫하죠. 최근에는 제로 콜라, 제로 사이다에 이어 제로 떡볶이까지 출시되고 있는데요. 그래서 다이어트와 건강에 관심이 많은 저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시중에서 제로 키워드로 판매하고 있는 떡볶이들을 싹 모아서 리뷰도 해보고 또 이 중 가장 맛있는 제로 떡볶이는 무엇인지 한번 골라보려고 합니다. 순서대로 떡의작품 제로 가래 떡볶이, 키토케토의 제로 떡볶이, 순탄 떡볶이, 마요유의 스테비아 제로슈가 떡볶이까지 준비했고요. 이 떡의 작품을 제외하고는 다 밀키트로 조리해 먹어야 하기 때문에 가장 먼저 떡의 작품의 제로 가래 떡볶이부터 먹어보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이 더 좋아해주신 제로슈가 작심랩 콤부차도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메뉴 감귤 맛이 나왔어요.
떡의작품 제로 가래떡볶이는 설탕이 전혀 들어가지 않아 제로 가래떡볶이라고 하고요. 내용물은 가래떡 3줄, 어묵 3장, 삶은 계란 1개로 기존 오리지널 구성과 동일합니다. 그리고 가격은 1인분에 5,000원으로 오리지널 가래떡볶이보다 500원 더 비싸고 맵기 선택은 불가능합니다. 그럼 과연 맛은 어떨지 저는 국물부터 먹어봤는데요.
어? 그냥 떡볶이 맛인데요? 막 단맛이 튄다거나 이질적인 느낌이 전혀 없어요.
정말로 보통의 떡볶이와 차이점이 아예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우리가 아는 그 달콤매콤한 일반적인 떡볶이 맛입니다. 그리고 설탕을 대용하여 다른 감미료로 단맛을 낸 것 같은데 감미료 특유의 톡 쏘는 단맛이나 인위적인 단맛이 느껴지지 않더라고요.
과연 떡은 어떨지 떡도 먹어보겠습니다. 사실 양념에서 뭐 다른 점이 없었기 때문에 떡을 먹어도 그냥 맛있는 떡볶이입니다.
그리고 좀 더 자세한 비교를 위해 최소 주문 금액도 채울 겸 같이 주문한 오리지널 가래떡볶이도 먹어봤는데 이렇게 대놓고 비교해서 먹어보니까 확실히 맛의 차이가 있긴 하더라고요.
오리지널 떡볶이가 단맛이 더 강한 편입니다. 뭔가 더 맛이 진한 느낌이랄까?
확실히 오리지널 맛이 더 자극적으로 느껴지긴 했으나 제로라고 해서 오리지널에 비해 맛이 떨어진다거나 부족한 느낌은 아니더라고요. 약간의 맛 차이가 있다, 요 정도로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키토케토의 제로 떡볶이를 만들어 볼 건데요. 이 떡볶이의 특징은 제로 설탕과 더불어 제로 밀가루, 제로 고추장이라고 합니다. 내용물에는 떡, 소스, 대파채 블럭이 들어있고 총 183g 중 떡 양은 120g, 칼로리는 260칼로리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떡을 자체 개발해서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카무트, 곤약, 타피오카, 아몬드 분말 등을 넣어 만든 저탄수 떡이라고 하는데 모양새나 촉감은 일반 떡이랑 큰 차이가 없어서 맛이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조리를 해봤는데 아니 양이 적어도 너무 적더라고요. 떡 개수를 세어보니까 이 자그마한 떡이 17개 들어있고 보시다시피 어묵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이쯤 되면 가격이 궁금하실 텐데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무려 7,900원입니다. 진짜 비싸죠. 이 정도면 다이어트 하려다가 지갑이 먼저 걷어낼 것 같은데 아무튼 과연 맛은 어떨지 바로 한번 먹어봤습니다.
오!
생각보다 자극적이다. 솔직히 기대 1도 안 했는데 생각보다 더 맛있어요.
꽤나 달고 짜고 매콤한 게 진짜 우리가 상상하는 그 떡볶이 맛이 제대로 구현됐더라고요. 그리고 떡에 곤약이 들어갔다고 해서 곤약 특유의 물컹한 식감을 걱정했는데 오히려 밀떡과 현미떡의 중간 정도의 식감으로 말랑쫀득하면서도 씹을수록 약간의 거친 질감이 느껴지더라고요. 개인적으로는 고소하니 맛있었고 이 거친 식감이 또 매력적으로 느껴졌으나 이 부분은 분명 호불호가 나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사실 이 떡볶이가 패키지부터 가장 건강하고 좀 담백하게 생겨가지고 맛에 대한 기대감이 1도 없었는데 예상보다 더 자극적이고 맛있는 편이에요. <laughs>
자, 그리고 이렇게 다이어트와 건강을 위해 열심히 제로떡볶이 찾아 먹었는데 탄산음료나 가당 높은 음료 먹으면 말짱 도루묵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평소에 찐으로 매일 먹는 제로슈가 작심랩 콤부차를 추천해 드릴게요. 한 포에 단 15칼로리로 체내에 흡수되지 않은 천연 감미료를 맛을 내서 건강에 대한 높은 칼로리에 대한 걱정 없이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또 이번에 새로운 감귤 맛이 출시되었는데 새콤달콤한 감귤의 맛이 잘 살아있어서 상큼하게 리프레시할 때 제격이더라고요. 이렇게 야금야금 먹다 보면 한 잔 뚝딱입니다.
그리고 제가 요즘 콤부차를 또 믹스해서 먹는 맛에 빠졌거든요.
믹스 조합 중 저의 최애는 복숭아와 레몬 조합인데 이렇게 얼음물에 1대1 비율로 섞어 마시면 복숭아의 달달한 맛에 레몬의 톡 쏘는 상큼한 맛이 더해져 달달 상큼하니 정말 맛있습니다. 이 조합은 진짜 꼭 드셔보시는 걸 강추드릴게요.
자, 그리고 다음은 순탄 떡볶이도 만들어 볼게요. 내용물에는 떡, 왜 떡이 초록색이야? <laughs> 그리고 소스, 그리고 대파 블럭이 들어가는데 이거 아까 썼던 거랑 똑같은 거 아니에요?
자세히 보니까 순탄 떡볶이 패키징 위쪽에 방금 전 소개했던 키토케토 로고가 박혀 있더라고요. 제조원도 IK푸드로 동일해서 같은 공장에서 생산되는 제품인 걸로 추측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떡이 역시 특이한 편인데요. 떡에 클로렐라 분말을 넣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떡 색깔이 초록초록하니까 뭔가 더 건강하고 살도 덜 찔 것 같은 느낌도 들더라고요. 그리고 조리를 하다 보니까 떡이 굉장히 질어서 금세 냄비에 달라붙고 숟가락으로 살짝만 눌러도 자국이 나서 잠시도 쉴 틈 없이 계속 저어주어야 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잘 완성이 되었고 이제 먹어보려고 하는데요.
아니 근데 이거 양 실화인가요? <laughs>
앞서 키토케토 떡볶이도 그렇고 이 순탄 떡볶이도 그렇고 양이 적어서 다이어트 떡볶이가 아닐까 하는 합리적인 의심이 들더라고요. 참고로 순탄 떡볶이 가격은 5,000원으로 비교적 저렴한 편이고 칼로리도 200칼로리로 조금 더 낮은 편이지만 양 역시 떡 100g으로 보다 더 적은 편이라서 체감상으로는 훨씬 더 작은 양이라고 느껴졌습니다.
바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얘는 좀 매콤한 편인데요? 앞서 먹었던 떡볶이들 중에 제일 매워요.
또한 떡에 클로렐라 분말이 더해져 약간 쑥 같은 풀냄새도 나는 듯 하면서 굉장히 지른 편이라서 끈적한 식감이 도드라져 다소 호불호가 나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양념도 묵직하고 매콤한 편이어가지고 떡볶이 욕구를 좀 해소할 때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까 거랑 같은 회사 제품인데 뭐가 더 나아요?
저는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앞에 먹었던 게 더 나은데요? 얘도 맛있긴 한데 조금 더 오리지널 떡볶이에 가까운 맛은 바로 전에 먹었던 떡볶이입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마요유 스테비아 제로슈가 떡볶이입니다.
이 떡볶이는 일반적인 밀키트 떡볶이와 비슷하지만 제로 슈가로 설탕 대신 스테비아를 넣어 당류가 0%인 것이 특징입니다. 구성은 떡, 어묵, 소스가 들어있고 추가적인 물계량 없이 다 넣고 끓이기만 해서 편하지만 얼마나 끓여야 하는지 조리법이 아예 제시되어 있지 않아서 개인 간의 맛 차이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무튼 이렇게 잘 완성해 봤고요. 바로 한번 먹어볼게요.
오늘 처음으로 나온 밀떡이고요. 와, 얘도 진짜 자극적이다. 얘는 진짜 단짠이 확실해요, 여러분.
제 입맛으로는 많이 달게 느껴지더라고요. 설탕보다 더 강렬한 스테비아 특유의 톡 쏘는 단맛이 지배적으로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평소 단맛 강한 떡볶이 좋아하는 우리 PD님들도 달다고 하셨을 정도로 많이 단편이더라고요.
아, 근데 이 떡볶이의 특장점은 가성비예요, 여러분. 앞서 먹었던 떡볶이들이랑 가격은 비슷하거든요. 근데 양은 거의 5배 정도 차이가 납니다. 심지어 어묵이 있어요. <laughs> 얼마 만에 먹는 어묵이냐.
확실히 가성비가 이전 제품들보다 더 좋아서 단짠 확실한 자극적인 양념의 떡볶이 좋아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이 제품이 입맛에 잘 맞으실 것 같더라고요. 참고로 떡은 우리가 아는 일반적인 밀떡이고 떡보다는 어묵 맛이 더 나았습니다.
자, 이렇게 제로 떡볶이들 다 모아서 먹어봤는데요. 만약 제가 이중 다이어트 할 때 딱 한 가지만 먹을 수 있다면 저는 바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 번째로 먹었던 키토케토 제로 떡볶이를 먹겠습니다.
사실 키토케토와 떡의작품 중 고민이 많이 됐는데 키토케토 제로 떡볶이가 가성비라는 단점을 제외한다면 성분도 좋고 떡볶이 욕구를 풀 수 있는 가장 베이직한 양념 맛이라서 건강과 동시에 맛까지 잡을 수 있는 1등 떡볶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참고로 떡작도 칼로리 자체가 낮진 않겠지만 배달이 된다는 편의성과 맛까지 종합적으로 따졌을 때 평소 당류를 신경 쓰시는 분들이라면 조금 더 나은 선택지로 추천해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다이어트 하실 때, 건강관리 하실 때는 제로슈가 콤부차도 절대 놓치지 마세요. 제가 요즘 가장 애정하는 최애 맛은 바로 자몽입니다. 여러분 자몽 꼭 먹어보세요.
자, 오늘은 제로 키워드로 판매되고 있는 제로 떡볶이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이외에도 조금 더 건강하게 즐길 수 있는 떡볶이나 제품들이 있다면 댓글로 많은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재미있게 시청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안녕!